시골 병원에서 작동하는 대중심리와 경제활동. 시골 병원에서는 단순한 의료 행위를 넘어 대중심리가 작동하는 흥미로운 경제활동의 양상이 나타납니다. 농사일로 지친 어르신들이 물리치료나 영양제 수액을 자주 이용하는 모습은 단순한 건강관리를 넘어서는 의미를 지닙니다. 병원을 찾는 행위 자체가 소소한 사회적 교류나 자신을 돌보는 작은 사치로 여겨지며, 이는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하나의 문화로 보입니다. 특히 영양 수액 주사를 맞는 일은 종종 경제적 상황을 과시하는 수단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간호사가 환자에게 "엄마, 얼마짜리? 라고 묻고 환자가 칠만 원짜리라고 대답하는 장면이 대표적입니다. 이때 간호사는 조용히 묻기보다 주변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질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오만 원짜리보다 칠만 원짜리라고 대답하도록 유도하는 하나의 장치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대화는 단순한 진료를 넘어 개인의 경제적 여유를 드러내는 일종의 사회적 신호로 작용하며 지역사회 내 암묵적인 경쟁과 비교의 요소로 기능하기도 합니다. 병원 측에서는 이러한 심리를 활용해 더 고가의 서비스를 선택하도록 유도하는 전략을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만 원짜리와 칠만 원짜리 주사를 구분하거나 가격 차이를 강조하는 방식으로 환자들이 더 나은 또는 더 비싼 선택을 하도록 암묵적인 압박을 가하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환자에게는 자신을 더 잘 돌보고 있다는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심리적 보상도 제공하는 것으로 보아 어느 한 가지 현상으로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현상은 의료와 경제활동이 결합된 독특한 사회적 풍경을 보여줍니다. 병원은 단순한 치료의 공간을 넘어 지역사회의 문화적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으며, 개인의 건강관리가 단순히 생리적 필요를 넘어 심리적 사회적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시골 병원의 역할과 경제활동이 대중심리를 기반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오만 원짜리와 칠만 원짜리 사례는 작년에 병원을 이용했을 때 보았던 것이며 근래에는 가격이 변동되었을 수도 있습니다.